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만든 닭 너무 귀엽죠? 같이 만들어 볼까요? 오늘은 놀이창고에서 움직이는 닭 만들기를 할 거예요. 먼저 색종이, 가위, 풀, 종이컵, 고무줄, 건전지 또는 병뚜껑 2개를 준비해주세요. 색종이를 종이컵의 크기에 맞게 잘라서 붙여주세요. 닭날개에 닭벼슬, 눈, 입을 색종이로 잘라서 이쁘게 꾸며주세요. 종이컵을 겹쳐주고 양쪽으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병뚜껑을 2개 겹쳐서 테이프로 붙여주고 고무줄을 테이프로 붙여 고정시켜주세요. 병뚜껑을 종이컵 자른 부분에 고무줄로 끼워주고 고무줄을 10번 정도 돌돌 감아주고 뒤집어서 이렇게 놓아주면 움직이는 닭으로 재미있는 놀이를 할 수 있어요. 아래 더보기 탭을 확인하시면 쇼츠와 블로그로도 만드는 법을 보실 수 있어요. 구독하시면 더 재밌는 놀이 프로그램이 정기적으로 올라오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